표 선배님, 우리 1층 거실에서 거기서
1층, 2층.
1층.
2층?
1층.
여기 처음 오신 분들 관측기구가 저렇게 생겼다는 걸
그걸로 전부 다 가갖고 좀 음식 내놔놓고 내려가.
우주 관측기구 저걸
예?
짐을 옮겨야 될 거예요.
짐을 아직 안 옮겨서.
짐을 아직 못 옮겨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저기 뭐야, 만원경을 한번 설명해 달래잖아요.
네, 여기 그냥
간단하게.
그러면 여기서 천문대 설명을 조금 해주십시오.
아니, 표 대표님. 네, 관측기구
우리 아니, 표 선배님께서 인사도 하실 겸 좀
저게 저 기계에 대해서
예.
한번 설명을.
기계에 대해서 왜냐면 그래도 그걸
표 선배님.
여기 천문도에 대해서 조금만.
여기 천문대 왔는데 천문대 얘기도 잠깐 들어보죠.
그럼요. 우리가 지금 제대로 못 봐서 근데 이렇게 열고 어떻게 보는
궁금한 걸 질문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기구들이 다 궁금해요. 이거 거예요?
이불을 덮고 있는 얘 뭔지.
예, 지붕은 당연히 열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 1분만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빼먹었는데 주역도 아까 천문지옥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주역도 보면 하나가 아까 진이고 두 개가 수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주역도 뭐냐면 기본들이 주역이라는 것이 뭐냐면 용의 움직임이에요. 진의 움직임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바탕이 수의 움직임이에요. 왜? 전체 틀을 바탕을 갖다가 수를 만들었어요. 여우. 그러니까 수를 못하고 두 개를 만들기 위해서 꼬리와 머리를 하기 위해서 여우가 맨 끝에 미제 기재에 등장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술로 판을 만들어 놓고 그 속에 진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천문지옥가 왔다 갔다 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주역도. 이거 못 벗어나는 거예요. 주역도. 주역의 원리입니다. 이게. 다 이거 못 벗어납니다. 어떤 학문인가.
네.
지붕은 뭐 당연히 열립니다. 뭐 열어야지 별을 볼 수 있어요.
네, 좀 왜냐면 그래
한번 열어봐 주세요.
비가 와서.
본다. 별이 안 보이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저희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문 열었다 닫는 거?
아니 그게 아니라 습을 싫어합니다. 네, 왜냐하면 습이 이렇게 내리면 렌즈에 이렇게 먼지가 이렇게 차게 되면 렌즈 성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습이 있는 걸 가장 싫어합니다.
기계만
저희들은.
그럼 열지 말고. 열지 말고 그냥.
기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싫어하는 것은 빛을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원체 미세한 빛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이런 밝은 빛은 저희들한테는 공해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두 가지를 상당히 경비시합니다. 저희들 입장에서는. 네, 그리고 이제 망원경은 여기 이제 보면 저기 뒤에 이 구멍이 이제 렌즈가 두 개짜리가 있고 저거는 이제 쌍안경이라는 겁니다. 네, 쌍안경이고 같은 원리는 굴절 망원경 두 개를 붙여놓은 겁니다.
돌려서 찍으셔야 될 것 같아요.
쌍안경은. 앞에 거는 이제 굴절 망원경 외눈박이인데 저 뒤에 거는 이제 10인치 쌍안인데 저거는 제가 이제 후배하고 직접 제작을 했어요. 저거는 이제 국내에 한 대밖에 없습니다.
예, 10인치를 가지고 이제 쌍안을 만든다는 게 상당히 고난도의 기술인데, 저도 아직 100%를 아직 못 봤어요. 처음에 만들 때만 딱 보고 <clears throat> 아직 100% 완벽하게는 저도 관측 못했어요. 저거 가지고는. 그 정도로 이제 민감한 장비라서, 예, 저거는 이제 국내에 저건 한 대밖에 없습니다.
여기 정확한 이름
제가 최초로 만든
얼마나 드셨어요?
예? 정확하게
저거 맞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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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 제작비용 얼마?
대략 정확.
그건 비밀입니다.
아하하하.
여기서 저희들한테 장비 가격을 묻지 마십시오.
아니 제작
예,
집에서 쫓겨납니다.
이 천문대는 개인 것인가요?
예,
예.
네, 네. 개인.
저거 제작하는 한 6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예.
이제 저희들은 왜 저게 이제 민감하냐면 광로를 두 개를 이제 이렇게 아주 이제 미세한 빛이거든요. 이제 우리가 이제 빛이라는 게 이렇게 밝은 빛을 얘기를 하는데 저희들은 입자 하나를 이야기를 합니다. 광자의 입자 하나를 직선으로 들어와야 되거든요. 두 개가 동시에 직선으로 들어와서 내 눈에 딱 들어와야 되는데, 그래서 상당히 힘든 작업이고, 그래서 지금 이제 다른 분들이 저런 걸 이제 쌍안경을 제작을 해달라 해도 저희들이 해줄 수가 없죠. 소형은 해드릴 수가 있는데 저런 대형은 해가지고 드려도 운영을 못하기 때문에 줄 수가 없어요. 예, 그런 어떤 부분이 있고, 그래서 저거는 이제, 예? 제가 이제 안시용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예, 저거를 이제 제가 안시용으로 사용을 하고, 요 앞에 이제 작은 망원경은 제가 이제 태양 관측을 하기 위해서 이제 달아놓은 건데, 저거는 이제 태양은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맨눈으로 태양을 보면 실명이 바로 됩니다. 예, 뭐 이건 고통도 없고 그냥 자기도 모르게 그냥 땅땅해져 버립니다. 태양을 빛을 망원 렌즈로 봐버리면. 그래서 이제 필터를 따로 이제 장착을 해가지고 이제 태양을 저희들이 이제 관측을 하는 장비고, 요거는 이제 사진을 찍기 위해서 제가 설치를 해놨어요. 태양을 이제 보면 이제 여러분들 아시면 뭐 태양 표면이라든지 흑점이라든지 안 그러면 이제 육안으로 이제 저희들이 이제 집중을 해서 보면 이제 태양 바깥에는 플레어라는 공간이 있어요. 아주 솜털처럼 쭉쭉 빛다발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저희들이 관측하기 위해서 이제 따로 이제 제가 이제 설치해 놓은 거고, 여기 있는 요거는 이제 요것도 이제 별도로 제작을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국내에 두 대밖에 없는 망원경인데, 이제 요거는 이제 복합 망원경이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대체로 이제 망원경은 반사망 상 자체가 좀 떨어지는데, 이제 순수하게 우리가 이제 카메라 렌즈 아시죠? 카메라 렌즈의 어떤 기능처럼 이런 망원경도 사진으로만 어떤 특화를 시켜서 저희들이 이제 작업을 하도록 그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태양 관측 때문에 잠시 내려놨어요. 예, 그래서 아마 이제 제가 이제 학교 공부를 다 끝내고 이제 정리가 다 되고 나면 이제 이 장비가 이제 주장비로 이제 올라가서 이제 여기 보시면 이런 사진들이 있을 겁니다. 이제 지금 요런 것들은 이제 좀 작은 망원경 가지고 찍은 장비들인데, 사진들인데, 이제 이 장비로 찍으면 이제 저거를 확대해서 또 저희들은 또 분해해서 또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한 4, 5년 뒤에는 아마 이걸 운영하려고 이제 계획을 갖고 있어요. 테스트는 제가 다 끝내놓은 상태고. 네, 그 정도.
박수.
네, 감사합니다.
드시고.